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스테파노입니다. 이번에 올려드릴 종목은 뭘까요? 대우조선해양. 대우조선해양 차트가 이제 샛별형이죠. 샛별형. 이렇게 샛별형이 떴죠. 이렇게 샛별형이 떴다는 얘기는 뭐예요? 추세가 위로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좋아요, 구독, 알람 꾹꾹 눌러주시고 VIP방 희망하신 분들은 제목에 전화번호 있으니까 VIP방을 희망합니다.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 달에 12만원입니다. 다른 데처럼 300만원, 500만원 하는 게 아니고 한 달에 12만원. 그리고 지금 들어갈 종목은 대우조선해양 스윙으로 앉아 추세가 돌아섰어요. 이해하시겠죠? 추세가 돌아섰기 때문에 이 상승과 눌림을 받았던 쌍바닥이죠. 이게 여기 쌍바닥이라는 얘기예요. 쌍바닥. 하나, 둘, 세 번째 쓰리바닥이죠. 쓰리바닥하고 돌아서고 있다는 얘기예요. 거래대금, 거래량 터지고 MACD 상승, oscillator 상승, 거래대금 터지고 주가는 위로 올라간다. 위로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방향을 타고 위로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일봉이에요. 이게 일봉, 일봉 따라하세요. 일봉, 일봉을 먼저 보셔야 되는 거예요. 일봉 보시고 주봉도 한번 보시고 이렇게 차트를 한번 보셔야 되는 거예요. 주봉 보시고 월봉 보시고 월봉도 21선 위에 딱 월 20개월선 딱 위에 있죠. 위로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들고 계시면 대형주 좋아하시는 분들 들고 계시면 어디까지 올라간다? 37,000원, 4만원까지 올라가요. 4만원. 여러분들 이해가시겠죠? 들고 계시면 돼요. 4만원까지 들고 올라가면 들고 가면 수익이 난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솔직히 혼자 매매하면 힘들잖아요. 맞죠? 힘들죠? 솔직히 힘들잖아. 힘들면 어떻게 돼요? 도움을 요청해야 돼. 도움을 요청하면 여러분 주위에 누가 도움 요청해줘야 하고 도움 줄 사람 있어요? 없죠? 없으면 어떻게 돼야 돼요? 그럼 전문가를 통해서 어떻게 돼? 도움을 요청을 받으셔야죠. 도움을 받으시면 수익을 극대화낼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도움도 요청 안 하고 내가 낸데 나는 들고 있으면 나는 갈 거야. 안 가요. 들고 있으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이렇게 깨진단 말이야. 근데 박스테파노TV의 도움을 받으면 이렇게 주가 위로 올라간단 말이에요. 이렇게 주가 위로 올라간다고요. 이렇게 여러분들 장대 음봉을 바라는 게 아니고 장대 양봉을 바라잖아요. 이렇게 맞죠? 장대 음봉을 바라는 게 아니고 장대 양봉을 바라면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박스테파노 TV에 가입을 하시면 장대 양봉을 쭉쭉쭉쭉 이렇게 드리죠. 제가 여러분에게 식사를 해드리죠. 이렇게 대접을 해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해가시겠습니까? 오늘 주말이죠. 일요일이니까 금요일, 토요일날 많이 노셨죠. 노셨으면 금요일날, 토요일날 노셨으면 일요일은 공부를 하셔야죠. 공부를 하셔야죠. 어떻게? 월요일날 또 수익을 내셔야죠. 월요일날 수익을 내셔야죠. 월요일날 이렇게 수익을 내셔야 될 거 아니에요. 재테크가 주식 말고 재테크가 제일 좋은 게 없어요. 조금만 공부하고 이러면 여러분들 얼마든지 수익이 날 수 있단 말이에요. 수익이 충분히 난단 말이에요. 근데 수익을 공부를 안 하니까 안 나는 거야. 이해하시겠죠? 공부만 하면 수익이 난다니까요. 이만한 장대봉 먹기 일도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들 공부를 안 하니까 수익이 안 나는 거야. 자꾸 수익을 내려면 어떻게 된다? 공부를 해야 된다. 공부를. 대우조선해양. 이해하시겠죠? 이렇게 공부를 하시면 얼마든지 수익이 날 수 있단 말이에요. 수익이 극대화로 날 수 있어요. 이 볼린저밴드 상단 있죠? 이 상단까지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그럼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금액 있죠? 공부를 하시면 4만원까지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이해가시겠죠? 그리고 궁금한 사항이 있고, 나는 지지 저항도 모르고 리밸런싱도 모르고 뭐 시가, 고가, 저가, 종가도 모르고 양봉, 음봉도 모르고 이런 거 다 몰라도 아무 상관없어요. 박스테파노가 다 가르쳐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은 박스테파노TV 제목에 보면 전화번호 있으니까 가입을 희망합니다. 이렇게 문자 하나 남겨 놓으시면 제가 다 설명을 다 해드릴게요. 예, 많이 문자 남겨주세요.